긍정이 영상툰. 어제 고기 뷔페에서 가족들이랑 가서 십 인분 먹고 왔어. 엄청 맛있더라.
야, 고기 뷔페 가서 십 인분이 뭐냐? 백 인분 정도 먹어줘야지. 돈 아깝다.
우와, 부럽다. 고기 뷔페에 나도 가고 싶다. 엄마한테 주말에 가자고 해볼까? I love meat and pork and fish.
네 살 이하는 분명히 공짜라고 적혀있지? 낄낄. 아주 오늘 고기 뷔페 거덜나게 해주겠어. 백 인분 먹어야지.
어서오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네 살입니다. 저는 공짜 맞죠?
어? 어? 너, 너, 너가 네 살이라고? 딱 봐도 초등학생 같은데.
아니에요. 저 네 살 맞아요. 네 살이에요. 어린이집 다니고 있어요. 엄마는 회사 갔어요. 아빠도 회사 갔어요.
이렇게 덩치 큰 네 살이 어디 있니?
네 살 맞다고요. 저 네 살이라고요. 으아, 울 거야. 엄마, 아빠. 우리 엄마 아빠한테 이를 거야. 네 살이에요. 저 네 살이라고요. 공짜로 먹게 해달라고요.
그, 그, 그래. 네 살 맞다. 그래.
Yummy yummy 얌얌 good 맛있다. 와, 와, 와구 와구 냠냠.
사장님 안녕하세요.
또 오셨네요. 어서 와요.
단골이니까 일주일에 두 번씩 도장 찍어야죠. <laughs>
편하신 자리에 앉으세요.
어? 청솔아, 여기서 뭐해? 안녕.
냠냠 쩝쩝. 어? 지민아. 아이.
너 혼자 고기 뷔페 온 거야? 대박. 아빠, 저희 반 친구예요.
아, 그래. 우리 지민이랑 친구구나. 너도 방글초등학교 다니는구나.
네, 네, 네니요.
응? 내니오는 무슨 말이니? <laughs> 요즘 유행하는 말인가?
야, 이청솔, 너 내일 나랑 주번일걸? 우리 번호 차례야.
흠, 방글초등학교 이청솔.
어, 어떡하지? 드, 드, 들켰다. 게, 게, 계산이요.
그래, 방글초등학교 이청솔. 잘 먹었니?
네, 잘 먹었습니다. 거짓말해서 죄송합니다. 저희 학교에 설마 찾아오진 않으실 거죠?
너가 반성을 하니 찾아가진 않을게. 그치만 거짓말 치고 다니면 안 된다.
네, 감사합니다. 앞으로 절대 거짓말 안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